제가 개발한 로보틱스 기술들이 인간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는 걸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때, 저희가 갖고 있는 로봇 기술을 가지고서 한다면은 어, 굉장히 좋은 크라이오 사우나 기계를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어, 개발을 시작했습니다. 로봇을 하는 사람들은 그 로보틱스의 삼 원칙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. 첫 번째가 로봇은 인간의 해를 가해서는 안 된다. 안전성 문제가 제일 중요한 거였습니다. 크라이오 사우나 관련해서. 두 번째는 로봇은 인간의 명령을 따라야 된다. 크라이오 사우나의 어떤 기능, 성능, 작업성, 정밀하게 온도 재야 되고 기화량도 확보하고 온도도 충분히 낮게 가져가는 그런 기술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약 한 수천 통의 열체 기술을 사용하면서 지금 최적의 어떤 조건을 찾아 놓은 겁니다. 세 번째는 로봇은 자기 자신을 보호해야 된다입니다. 어, 저희 장비에 있어서는 어떤 신뢰성, 견고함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튼튼한 그 로봇과 같은 그런 튼튼한 크라이오 사우나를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.
그래서 냉각 치료는 갑작스럽게 차갑게 만들어 가지고요, 혈액의 흐름을 줄여버리는 치료입니다. 이 크라이오테라피 같은 경우는 그 아주 차갑게 혈관을 수축을 시켜가지고요, 염증 물질의 이동을 아예 차단을 시켜서 염증이 생기지 않게 막는 그런 치료로 통증을 없애는데 아주 큰 효과가 있고요. 뭐 또 다른 부상이나 뭐 다른 병에 걸리는 것도 예방할 수 있는 효과. 그래서 통증 감소와 면역력 증가가 정형외과 내에서 아주 큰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
Cryotherapy와 관련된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근육량을 늘릴 수 있는 정도 수준의 운동을 해서 그 자체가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키고 cryotherapy를 함으로써 통증을 감소시키고 칼로리 소모량이 최소 오백, 최대 팔백 칼로리까지 소모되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.
외과적으로 봤을 때 첫 번째는 이제 조직의 온도를 내리면서 나타나는 효과랑, 두 번째는 그 이후에 다시 그 체온을 회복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효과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, 보통은 병원에서 하는 처치, 뭐 주사를 한다거나 어, 수술을 한다거나 아니면 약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인체에 좀 침습적이거나 그 자체로 해를 끼칠 수 있는 행위들이기 때문에 에, 득과 실이 공존을 하게 됩니다. 크라이오테라피 같은 경우는 일단은 피부나 조직에 직접적인 손상이 없이 체온을 낮추는 것만으로 효과를 보는 거기 때문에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